동창이 밝았느냐 노고질이 우지진다. 소치는 아이는 상기 아니 이렇느냐. 제 너머 사래긴 밭 언제 갈려 하나니. 아, 중학교 때 배운 시조인데 이 사래긴 밭입니다. 이게 정말 사래긴 밭. 이야, 오늘 3월 29일, 30일인가? 3월 30일. 예, 3월 30일인데 오늘 밭에 여러 가지 작물을 심었습니다. 어제 우리 양양장에서 사온 이제 여기는 양파입니다. 봄 양파인데 한 100개 되는데 200개? 예, 200개를 심었습니다. 이거 보통 양파는 한 가을에 심어서 여름에 먹는 걸 아는데 봄 양파라고 또 있다네요. 그래서 쭈루름이 여기도 한 100개 심었습니다. 아, 허리가 끊어집니다. 이게 지금 보통 힘든 게 아니네요. 디비고 요즘 기계로 다 멀칭을 하는데 사람 손으로 직접 멀칭을, 우리 밭은 이제 경사지다 보니까 직접 멀칭을 하게 되고, 올 한 6월 7월 되면은 또 이게, 그리고 지금 여기는 이제 도라지를 묻었습니다. 도라지를 어제 양양장에서 사서 이 한 고랑을 쫙 묻었습니다. 도라지. 오늘 이것만 했느냐? 지금 뭐 여기 멀칭 오늘 다 세웠죠. 감자도 저 밑에 심었습니다. 감자도 저기 또 두 고랑 심었습니다. 지금 두 고랑 심고, 아, 이렇게 심어 놓으면 나중에 뭐 보람은 있고 맛있고 맛있게 먹고 하긴 하는데, 아, 이 사과나무 이 꽃 핀 거 보세요. 여기 이 꽃 피면 열매 맺는다 그랬거든요. 꽃 핀 자리에 열매가 다 맺는다는 이야기죠. 이 나무는 꽃이 아직 안 폈는데 저 나무는 꽃이 다 폈습니다. 사과나무인데 여기 전부 이 나무들이 꽃이 다 펴갑니다. 지금 뭐 여기 한 60포기 60그루 정도 있는 나무. 그리고 이제 어제 또 지인분께서 석류나무를 하나 주셔가지고 여기다 석류나무를 하나 심었습니다. 정원수로 이제 한번 심어봤습니다. 좀 크면 이제 좋겠죠. 감나무를 지나서 이거는 어제 양양장에서 샀는데 3만원 주고 샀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산수유라고, 산수유. 이것도 정원수로 이제 심어 놨습니다. 아, 이것도 꽃이 아주 예쁘게 폈네요. 아, 오늘 아침 집에서 10시쯤 나와가지고 표고 종균 사고, 표고는 지금 오늘 하지도 못했습니다. 표고 오늘 또 종균 심어야 되는데 시간이 너무 잘 가네요. 금방 시간이 가는데, 아, 목련이 만개했습니다. 저쪽에도 목련이 하얗게 피었죠. 또 오늘도 소금강 기슭에 하루가 간다.